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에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9월 30일 수요일 추석 연휴 첫날에 좋은 아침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어디로 가시든지 안전 운전하시고 누구를 만나도 마스크 잘 하시고 손 깨끗이 씻어 건강을 지키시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39장 1절로부터 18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요술 거울이 있어서 10년 뒤를 볼 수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지금은 많이 고생스러운데 10년 뒤에 큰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면 지금의 고생 인내하며 참고 견딜 수 있습니다. 또 10년 뒤에 보니까 중병에 걸려 있다. 그러면요, 지금 당장 술, 담배 끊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체중도 조절하고 그렇게 건강히 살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또 10년 뒤에 보니까 파산을 했다. 그러면은 근검절약하고 성실하게 아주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살도록 애를 쓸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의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현재 삶의 태도를 바꾸지 않습니다. 알면 바꿀 수 있으나 알지 못하기에 바꾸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 신기한 요술 거울이 있습니다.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은 미래의 나를 보여주는 요술 거울과도 같습니다. 지금 곤경에 있는 사람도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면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됩니다. 왜요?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잘 사는 사람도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비참한 인생의 종말을 맛볼 수 있습니다. 왜요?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성취됩니다. 하나님은 식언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신 말씀대로 이루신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순종하지 않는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무서운 통치를 받게 됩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스라엘과 왕은 하나님이 주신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스스로 발로 걷어찼습니다. 그 결과가 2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네요. 시드기야의 제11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떠난 예루살렘은 더 이상 난공불락의 요새가 아니며 신의 도성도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예루살렘이 견고했던 것은 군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보호와 은혜였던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바벨론을 통한 하나님의 처절한 심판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바벨론이 침공하고 예루살렘이 함락되자 시드기야 왕은 야반도주합니다. 한 나라의 왕이 나라와 백성을 버리고 밤에 도망쳤어요. 그런데 그만 바벨론 병사들한테 붙잡혀 왔습니다. 얼마나 창피합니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직접 신문을 하고 벌을 내립니다. 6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벌이 시작이 되네요. 바벨론의 왕이 리블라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아들들을 왕이 보는 데서 죽였답니다. 그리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그랬습니다. 왕의 신하들, 특별히 귀족들을 다 죽였다고 합니다. 이토록 잔혹할 수가 있습니다. 아들들이 죽고 왕자가 죽었다는 얘기죠. 신하로 충성했던 귀족들이 다 죽었습니다. 나라가 완전히 멸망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7절의 비참함을 시드기야 왕이 맛보게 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느부갓네살 왕이 시드기야의 눈을 빼버렸답니다. 그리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했답니다. 눈을 빼버렸으면 됐지, 또 사슬로 결박을 해서 바벨론으로 끌고 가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이거보다 더 비참할 수가 있습니까? 아들들이 죽고 신하가 죽는 것을 두 눈으로 보았는데 그 눈을 빼고 사슬로 묶어서 끌고 가려고 했다. 이렇게 비참하고 기가 막힌 일이 세상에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나라가 더 이상 나라가 아닙니다. 왕이 더 이상 왕이 아니고 아무 주권도 아무 권세도 없는 참으로 불쌍한 모습입니다. 심지어 8절 말씀 보니까요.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다고 했습니다. 왕궁과 집들과 성벽이 파괴가 된 겁니다.
임금이 살 수가 없고 백성이 살 수가 없고 그나마 있던 성벽도 다 파괴가 되었으니 참으로 멸망 중에 최악의 멸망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9절 말씀 보니까 남은 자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고 했습니다. 시드기야 왕의 미련함으로 온 나라가 패망과 저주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물론 시드기야 왕이 진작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순종했다면 온 나라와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동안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하여 왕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생의 요술 거울과 같습니다. 나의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 현실이 어렵고 힘들어도 믿음으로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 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말씀에 끝까지 순종했더니 감옥에서 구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에벳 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임해서 그도 역시 회복이 되고 살 길을 찾게 되는데 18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랐던 예레미야 선지자와 에벳 멜렉에게는 이와 같이 감옥에서 구출해 주시고 또한 죽음의 절망으로부터 구원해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 목숨을 얻었는데 네가 나를 믿었기 때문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하나님 말씀 잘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보호와 도우심을 날마다 잊고 살아가는 복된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